전국에 계신 구만이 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와디입니다. 지금 제 옆에는 옷이라도 갈아입을 것 같고.
킥스플래닛입니다. <laughs> 예.
아, 내가 이거를 하루 걸러서 오픈할게. 그러면 계속 나오면 심심하잖아. 옷이 계속 똑같고 하니까.
벗을까요, 그러면?
아니야, 저는 더블에이씨, 더블에이씨 우리 같이 둘 다 장교 출신인데 우리 병사가 만든 브랜드야.
<laughs> 예. <laughs> 아, 진짜요?
음, 중대장님 이건 좀 뭐 홍보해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센스 있던 친구였죠.
오.
멋있게 잘 만들었습니다.
저도, 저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<laughs> 뭘 기다려.
<laughs> 예.
자, 이번 질문은 이천십팔 년도 최고의 스니커에 대해서 우리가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최고의 브랜드에 대해서 물어봤다면 그 브랜드를 다 떠나서 one pick, 너의 one pick은 무엇이냐를 물어봤어요.
예. 예. 예.
일 번은 와, 진짜 놀랍네요.
뭐예요, 뭐예요? 좀 보여주세요.
네.
뭐예요? <laughs>
조던 일레븐 콩코드입니다. 와, 무려 이십일 점 팔 퍼센트. 근데 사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레트로를 기다려왔죠.
그죠? 이거는 뭐 모든 분들이 전년도부터 기다렸던 제품이잖아요, 사실.
음. 미국에서도 이 스니커 씬이 점점점 생기기 시작한, 그러니까 스니커 씬이랑 원래 있었지만 이 resell 문화랑 어떤 이런 것들이 생기기 시작할 때 우리나라 뉴스에도 소개됐던 창문 뽀개고 들어가서 약탈하고 사람 주, 막
음. 음. 네. 그죠. <laughs>
You will not believe all the reports of violence that broke out when people rushed to get the newest pair of Air Jordans. A crowd busted through this door in Indiana. And remember, as you're watching these pictures, this is all over shoes. A few people got trampled. Doors were ripped right off their hinges. The Air Jordan retro shoes just went on sale early Friday morning.
이 죽이, 살인이 있었던 것 같은데?
맞아요. 살인이 있었어요. 예, 맞아요.
그게 조던 일레븐 콩코드거든요.
하, 정말 무서운 신발이네요.
무서운 신발이죠.
<laughs> 여러모로 무서운 신발이네요.
그래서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이렇게 대량으로 생산을 했는데
아. 어, 그런 거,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, 이유가? 오.
그렇게 했어요. 돈 벌, 돈 벌겠지.
<laughs> 너무 진지했나요?
하루에 전 세계에서 계산을 해봐.
<laughs> 예.
백, 백만 족이다 치면은 하루 만에 그걸 다 팔아버린 거잖아.
음.
이십만 원씩 백만 족이면 얼마죠? 많은 돈.
<laughs> 아, 많은 돈.
많은 돈을 벌었어요.
분명히 앞이 이일 거예요. <laughs> 앞이 이일 거예요. <laughs> 어, 예.
이천억일까? 이조일까? 하여튼 많은 돈을 굉장히 벌었을 것이다.
맞습니다.
근데 이거는 너무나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기다렸던 제품이기 때문에 너무나 뻔한 결과였고 아마 내년에도 조던 일레븐 브레드가 일 위를 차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.
예. 음. 예. 아, 그럴 것 같아요.
음.
또 십이월에 그 느낌이 있잖아요.
그쵸.
연말에 그 느낌이 그냥 대단한 것 같아요, 진짜.
아, 왜 이렇게 머리를 잘 썼을까 사람들은. 예, 몇 년째 우려먹는 건지 모르겠지만.
예. <laughs> 우려먹는 게 계속 같이 당하는 저희도 아, 참 재밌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불쌍하죠. 네.
<laughs>
이 위로는 어, 이십 점 오 퍼센트로 조던 쓰리 서울이 차지했습니다. 네.
오, 이건 약간 좀 국뽕이 작용한 것 같은데요?
국뽕이죠.
아, 역시.
<laughs> 맞았죠 지금.
<laughs> 음.
근데 사실 제가 굉장히 이 조던 쓰리 서울로 영상을 많이 우려먹지 않았습니까?
예. 아, 엄청 울고시더라고요.
네. <laughs> 거의 뭐 에어가, 에어가 사갔어.
거의 뭐 뼈도, 뼈도 없어졌겠더라고요, 보니까.
<laughs> 하도 우려가지고.
<laughs> 예.
왜 그랬냐면 이 조던 쓰리 서울을 신고 해외만 가면 그 반응이 나오니까 나도 사실 재밌는 거야.
Yeah. Man. Those are nice.
I lick them, I lick them, I lick them. Try.
Those are nice, man.
Yeah. What do you think?
아, 반응이 우리가 계속 하고 싶은 거.
어어어어어.
아.
사람들은 지루해하는지도 모르고.
<laughs>
조던 쓰리 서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기념비적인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하죠.
엄청 기념비죠.
예.
대단하죠, 대단하죠. 예.
태극기를 박은 조던이 이 정도 하이프를 받아서 이 정도 가격대가 형성됐다라는 것은 정말 대한민국 스니커 역사상에서도 굉장히 어, 한 획을 그은 사건이지 않나 싶습니다.
예. 예. 맞아요. 이제 그거를 시점으로 해가지고 국내 스니커 시장이 엄청나게 크게 바뀌었어요.
음,
진짜 와디님이 열심히 달려오셨지만 그 이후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생기셨고 더 많은 관심도 생겼고 관련된 것도 엄청 많이 생겼어요.
맞아요. 뭐랄까, 어, 이천십오 년, 십사 년 이때 막 조던이 미친듯이 올라갈 때 뭔가 정리되지 않았던 것들이, 이거는 뭐 우리 매니아들도 마찬가지고 브랜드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정리되지 않았던 것들이 점점 제 자리를 찾으면서 하나씩 이런 마스터피스들이 나오면서 우리나라도 점차 전 세계 스니커 씬의 중앙으로 점점 들어가고 브랜드들이 우리나라 스니커의 이 시장을 더 이상 무시하지 못하고 어, 점점 어떤 리스펙를 보여주는, 네, 그런 아주 바람직한 이펙트의 정점에 서 있던 제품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맞아요. 예. 맞아요. 맞아요. 예. 예. 맞아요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그 타이밍도 진짜 기가 막혔던 것 같아요. 조던 쓰리 서울이 작년에 딱 평창 올림픽 때 나왔던 타이밍도 그렇고.
아, 전진과 화합, 예, 서울 이런 것들이 또 우리의 감성을 굉장히 잘 자극했던, 예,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
맞아요. 딱 그것도 그렇고. 엄청 자극했죠. 예. 맞습니다.
삼 위는 굉장히 굉장히 놀랍게도 지, 지브라가 차지했어요.
굉장히 <laughs> 지브라.
네.
그럼 이거 보니까 각 조던 일레븐에서도 대장, 이지부스트에서 대장, 각 대장들은 뭐 다시 나와도 역시나 대장은 대장이네요.
삼오공 대장은 벨루가 아닌가요?
벨루가요. 저 개인적으로는 지브라가 좀 더, 예.
음, 하긴 지브라가 최고점을 한번 찍었죠.
그죠. 지브라가 처음에 삼오공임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극소량으로 나와서 백만 원 중반대까지 간 적이 있었잖아요.
예. 그렇죠. 백오십, 백칠십까지 봤던 것 같아요.
그때 구매하셨던 분들 정말 <laughs>
많이 울고 있죠. 예. 본인은 유니온 조던을 <laughs> 백이십만 원 주고 산 호구가 <laughs> 여기 있습니다, 여러분. 뱀, 뱀피터 얼마 주고 샀어요?
왜 자꾸 그러세요?
지금 이십일만 원이래, 이십일만 원.
<laughs> 아, 더워요 지금. 더워요.
야, 어, 나도 삼십삼 주고 샀어.
아,
어, 짜증나.
국민 호구들입니다.
예, 그래서 이지부스트 삼오공 지브라가 굉장히 당당하게 삼 위를 차지했다.
예. 아, 대단하네요.
네, 그 다음부터는 좀 춘추 전국시대인데요.
예.
어, 조던 원 유니온이 사 위를 차지했는데, 유니온 같은 경우는 저도 하나 샀어요.
예. 어? 그 엘에이에서만 발매, 발매했던 그 블루토 아니에요, 이게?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가격은 더 높은데 사실 이걸 사고 나서 블랙토가 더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. 예.
그게 <laughs> 또 사고 싶어서 핑계 만드시는 것 같은데.
그래서 아, 그런 건가? 그래서 이거에 대한 리뷰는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께 한번 해드리도록 하고, 요 제품도 근데 사실 이거는 연말에 나와서 좀 더 버프를 받은 것도 있어요.
<laughs> 어. 아, 이쁘네요. 예. 맞아요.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 기억이 남거든. 연말에 항상 시상식도 보면 이 사 분기에 앨범 낸 사람들이 우승하고 그런 것 같아요.
아, 예. 아, 그런 또.
아, 몰라요 그냥.
<laughs>
어, 아니네요. 유니온이 사 위가 아니라 사 위는 에어 피어 오브 갓이었습니다.
네. 네. 에어피어오브갓. 아, 진짜.
어, 아니네요. <laughs>
또 아니에요? 뭐예요?
아, 이게 좀 보기가 힘들게 돼 있어가지고.
<laughs> 아.
아, 사 위는 이지부스트 칠백오십입니다. 음, 음.
아, 이백이십 칠백오십. 그것도 정말 여러 번 발매됐잖아요.
그렇죠.
예.
계속 울거먹고 모두가 신고 있는.
예. 근데 정말 편하고 이뻐요, 신발이.
편하고 예쁘고 무난하고, 저는 근데 그걸 특히 여성분들이 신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.
예. 음. 여자분들은 뭐든 신으면 다 이쁜 것 같아요.
다리가 예뻐서.
<laughs> 맞아요.
아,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저, 예, 오해하지 마시고, 예, 예, 존중합니다.
저도 아니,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. <laughs>
뭘 존중하지? 이지부스트 칠백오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벤트로 요번에 여러분들께 한번 드리기도 했지만 그 하이프 정말 대단했어서 저 막 그때 이벤트 때 만 분 늘어나고 막 그랬어요.
맞아요.
예.
깜짝 놀랐어요.
예, 그래서 아니 이게 콩코드 때문일까 이지 때문일까 좀 궁금하기도 했고, 두 개 다 때문이겠지만, 네, 하여튼 그렇습니다.
예. 음, 예.
그 다음이 바로 에어 피어 오브 갓이 선정이 됐어요. 에어 피어 오브 갓 같은 경우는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런 제품인데 지금은 어느 정도 선에 안착이 되어 있나요?
아. 프리미엄을 얘기하시는 거죠? 예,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초반에 막 백만 원 중반대 우리 한남꼰대에서 먼저 나왔을 땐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역시 물량 앞에 장사가 없고 처음 나오는 제품이라서 그런지 오히려 좀 많이, 어, 가격이 안정이 돼서 지금 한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음, 본인은 되게 비싸게 주고 샀잖아요.
아, 저 피어 오브 갓은 사진 못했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슛 어라운드라고 같이 발매했던 제품을, 예, 검정색 옆에 swoosh가 크게 달리는 걸 했는데 그건 정말 좋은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.
네. 검은색. 예. 예, 스우시. 예.
정말 좋은 분이 좋은 가격에 양도를 해주셔서, 어, 그거는 좋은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.
어. 근데 또 그 스카일론 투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좀 많이 남아도는 것 같아요.
예. 스카이론 투는 이제 뭐 신발이 뭐 또 이런 비주류라고 말하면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상대적으로 좀 그런 신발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은근히 지금도, 어, 구할 수 있는, 막 카시나에서 restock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신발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지금도 꼼대에 가면은 아직도 물량이 조금 남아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사이즈별로 좀 다르겠지만 블랙 같은 경우는 아직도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아직도 있나요? 아, 음.
어콜드월과 함께.
<laughs> 음, 같이 구매하셨는데 <laughs> 에이씨더블유
네, 세 개 샀어요.
세 개나요?
네, 세 개 샀어요.
<laughs>
하, 알겠습니다. 아, 뭐, 뭐 resell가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.
예.
다음은 엘레먼트 리액트 팔십칠.
맞죠. 예. 아, 이거는
요거는 새로운 소재를 한번 보여줌으로써 사람들로 하여금 신기함을 불러일으킨.
예. 예, 전 솔직히 말해서 나이키의 굉장히 이번 연도에서 하나 얻은 수확이라고 한다면 리액트 팔십칠인 것 같아요.
음,
신발도 굉장히 이쁘고 편하고 그들이 원하는 약간 그런 기술과 그런 디자인을 새롭게 이렇게 보여줬다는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예.
맞습니다. 하지만 구하기는 굉장히 쉽지 않았다는 거.
예, 오지, 맞습니다.
초판, 초판 얘기하는 거죠.
오지 컬러.
예.
컬러는 진짜 지금도 구하기 힘들죠.
네, 그 다음은 같은 동률로 이지 오백 블러쉬.
이지오백 블러쉬.
이지 오백 블러쉬 같은 경우에는 솔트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강한 가격을 유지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 맞습니다.
근데 솔트도 또한 이지, 어, 블러쉬와 비슷한 colorway라는 그런 이유 때문인지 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, 맞아요. 이미 블러쉬로 제가 봤을 때는 한번 학습이 된 이제 우리 이 스니커 매니아 분들이 이제 솔트도 이것도 그렇게 간다고 이제 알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솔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나-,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많은 사이즈는 육십오, 칠십인데 가장 먼저 빠지는 사이즈가 삼십, 삼십오.
음,
여자 사이즈가 가장 먼저 빠-, 빠졌어요.
아, 예.
왜냐하면 해외에서 블러쉬 여자 사이즈 같은 경우는 육칠백 불을 호가거든요.
아, 지금도?
지금도요.
오,
그거에 학습이 되신 우리 스니커 매니아 분들이 아마 남자 사이즈보다는 여자 사이즈로 더 먼저 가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.
오.
그래서 음.
알겠습니다. 주목, 주목할 만한 기타 응답으로는 발렌시아가 트랙 슈즈가 삼 점 사 퍼센트.
오, 삼 점 사 퍼센트.
사, 발렌시아가 트랙 슈즈를 실제로 한번 보신 분들일지 좀 궁금하긴 해요. 저는 왜냐하면 실제로 보고 좀 많이 실망을 했거든요.
아, 솔직히 저도 좀 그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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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예.
그리고 좀 안타까운 것은 울트라부스트 서울이 일 점 팔 퍼센트로 굉장히 하위권에 머물렀다.
음.
울트라부스트 같은 경우에도 조던 서울을 보고 만들었는지 혹은 또 아쉬운 점이 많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.
예. 어, 아디다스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. <laughs> 아, 농담이고요.
<laughs> 아니 막, 막 아쉽다고 막 저한테 그랬잖아요, 사석에서.
<laughs> 아니, 아쉬운 게 뭐냐면 너무 급하게 만든 것 같아요.
네.
일단 박스도 그 마이 아디다스라고 해서 약간 좀 나이키로 따지면 아이디 박스에 좀 나온 게 좀 아쉬웠던 것 같고, 급하게 하다 보니까 약간 마케팅이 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.
음. 네.
충분히 살릴 수 있는 신발임에도 불구하고.
음. 근데 뭐 물론 품절은 됐습니다만.
어, 물론 품절은 됐죠. 예, 예.
네네네. 그리고 조던 사 트래비스 스캇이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나왔어요. 사실 트래비스 스캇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엄청난 관심 속에서 탄생했지만 어, 어, 어 할 만큼 해외 물량이 굉장히 많아져서 하시, 사실 근데 이천십구 년 올해에 나오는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같은 경우에는 역수시에 지금 조던 원이 전 세계 최고가 아닙니까?
아, 맞아요. 예. 아, 멋있죠. 예. 맞습니다.
뭐만 만들면 터지는 조던 원이어서.
지금 뭐 기존에 나와있던 뭐 흔치 않은 뭐 patent 소재의 조던까지도 전부 다 오르고 있는 지금 추세예요.
그러니까요. 예.
예.
그래서 내년에 그런 부분들이 좀 기대가 되고, 내년에는 또 더 좀 다양한 브랜드들이 좀 올라왔으면 좋겠어요.
아, 그게 제일 저도 바람이에요.
네, 네.
정말 나이키의 독주를 좀 어느 정도 견제해 줄 수 있는, 그래야 재밌죠.
그래야 우리가 더 재밌어. 근데 나이키 자체로도 모델군이 많아가지고 좀 우리가 더 행복하기도 하지만 또 더 다른 브랜드들이 이렇게 껴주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구경거리인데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쉬움이 있습니다.
네. 네, 맞아요. 맞습니다.
키코 젤버스 투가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차지했거든요.
어, 그래도 선택을 해주신 분들도 계시네요.
이름을 올렸다는 것 자체가 네, 굉장히 좋습니다.
대단하죠. 예, 예.
네, 그러면 내년에도 다른 제품들 여러분들 기대를 한번 해보고 와디 신발장과 킥스플래닛과 함께 아, 신발 리뷰들 보면서 눈요기, 예, 귀요기 이렇게 하시고 쭉 신발 생활 즐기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아, 물론입니다.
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, 예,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